생선 코너. 생선 코너.
바깥으로 나갈까?
자, 오늘은 토요일, 애들 학교 안 가는 날이고 시간이 많아서 오전에 일찍 오려고 그랬는데 지금 오게 됐어요. 여기는 유명한 초킷 마켓이라고 야채, 과일, 고기, 생선 뭐 이런 거를 좀 싸게 판다 그래서 한번 와봤어요. 찾아가지고. 이곳에서 아이들 고기 구워주게 슬라이드 소고기를 한 2kg 샀어요. 자,
와, 이 바나나가, 어우, 고기가 엄청 많네. 바나나, 우리나라 하는 스케일이 달라. 하나 사보겠습니다. 바나나. Hey, you banana, how much? 1 kilo? 1 kilo 5? 오케이. 수박 바나나. 잘 나왔고요. 오, 엄청 크고. 아,
Roti canai, roti canai.
로티.
Roti canai, Malaysia.
아, 로티 차나이.
Yeah.
아, 로티 차나이. 와, 아침부터 줄 엄청 서 있네. 이게 뭐야? 아, 뭔 줄이냐면, 로티줄에 로티줄. 와, 대박이야. 와. 여기 아침 안 해먹으니까는 로티줄 저렇게 많이 있네. 와, 신기하다. 뭔지 모르는데 우리 이거 하나 이거 하나에 3링깃, 10원 같아요. 대박. 두 개, 6링깃. 2,000원 주고 샀다.
이게 로티 반죽 같아요. 로티 반죽.
다음에 와서 먹자, 다음에. 줄이 너무 길어. 와. 피자 돌리는 것 같아. 봐봐, 봐봐. 피자.
피자도 있어?
와.